안녕하세요 여러분. 복층에서 강아지 키우는 여자 시은니야. <laughs> 아니 롱폼 시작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요즘에는 시야 막 이렇게 시작하는 거 좀 올드한 걸.
안녕하세요. 오늘 기분은 어떠신가요?
너,
편하게 이야기 나눠요.
너 때문에 아주 망했어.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 어떡해. 나 못하겠어. 못하겠어. 롱폼을 간만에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롱폼을 뭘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면 요즘 겨울이라 뭔가 액티비티 한 걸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미루다가는 아무것도 못하겠다 싶어서 롱폼 어떤 거 보고 싶으세요? 라고 여쭤보니까 저의 브이로그, 일상? 사실 뻥이고 다들 하콩이의 일상을 궁금해 하셨는데 여기는 제 채널이니까요. 제 일상 보여드릴 거예요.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은 얼마나 고된지. 그래서 일단 저의 첫 번째 일정은 제가 따로 친구들과 하고 있는 채널인 사남매 채널 촬영 날입니다. 강아지랑 외출을 할 때 얼마나 많은 짐을 가져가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하콩이가 안 나오면 여러분들이 좀 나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틈틈이 하콩이를 찍어줘야 돼. 하콩이가 시청자를 붙잡고 있어. 알겠지? 옷을 먼저 갈아입고 하콩이 짐을 챙길 건데요. 위에 옷은 뭘 봐! 짜잔. 아, 이럴 때 사람들이 나가면 어떡해! 하콩씨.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죠? 뭔가 하콩이는 이렇게 꼬질꼬질한 게 매력이에요. 어, 하지 말래. 옷을 입었으니까 하콩이 짐을 챙겨야 돼요. 일단 하콩이가 먹는 사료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거든요. 사료가 엄청 간식처럼 생겼어요. 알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외출용 밥그릇입니다. 이게 통에다가 밥을 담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밥그릇으로 쓸 수 있어요. 이게 밥그릇, 물그릇이 이렇게 다 있거든요. 핑크 색깔도 있고 주변에 제가 친구들한테도 선물을 많이 한 제품입니다. 밥을 넉넉하게 챙기고 그리고 이제 이 위에다가 물을 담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밥과 물통을 챙겨요. 강아지를 안 키우는 친구라서 배변 패드 두 개. 이게 하콩이 데리고 나갈 때 항상 산책 가방처럼 쓰는 건데 후형님께서 선물을 해주셨던 거예요. 근데 이제 너무 오래 써가지고 엄청 꼬질꼬질해졌어요. 이거는 강아지 미스트입니다. 밖에 나갔는데 사람 만나기 전에 갑자기 강아지한테 이상한 냄새가 나! 하고 이렇게 추추추 뿌릴 수 있는 미스트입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에 하콩이가 보통 약을 먹거든요. 이렇게 넣고 하콩이 꼬질이로 갈 수 없으니까 하콩이 눈곱을 떼줄 겁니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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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주 보송보송 강쥐가 되었습니다요. 제 짐은 이게 다고 하콩이 짐이랑 하콩이 데려가 보겠습니다. 패딩도 하늘색 입어서 하콩이랑 딱 느낌 맞춰줄게요. 오늘 좀 상태가 괜찮은 것 같기도. Let's go! 들어가는 길이 어디지요? 어, 제발 가만히 있어. 혹시 배변 패드를 어디쯤 깔면 좋을까?
거실에 아무 때나 까면 될 듯?
내가 롱폼을 시작했거든!
<laughs> 제 집도 나오는 건가요? 아, 근데 아까 그래서 주제가 뭔데?
진짜 강아지 견주의 삶이랄까?
일상? <laughs> 죄송합니다.
일단 이거 여기 두고. 쉬쉬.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아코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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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뭐해. 가, 가. 오, 오, 야, 야, 위험해, 아콩아. 뛰어다니지 마. 어머? 야, 감전되려고, 씨. 처음에 강아지가 새로운 집에 오면은 집 탐색을 엄청 하거든요. 그럴 때 뭔가를 주워 먹지 않는지, 친구 집을 손상시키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잘 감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야 할 것, 강아지 물이랑 밥 꺼내놓기. 자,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일로. 어?
응? 뭐야?
진학보다? 이거 샀어. 그리고 언니는 그냥 이거잖아.
난 뭐야? 아, 아, 잠만요.
그냥 이거 딱 보고 언니가 떠올라. 열어봐. 사실 내가 한번 만져보고 싶어.
아, 근데 안 말랑한데?
사실 그 고추 모양도 있었는데.
맛있겠다.
Get out 하라고 하지.
음, 먹지 마, 콩아.
아, 그래? 남자가 때가 되면은 때가 된 남자가 그냥 그 때가 됐었을 때.
놀랍게도 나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는데 말이야.
나도 다이어트 중이야.
나도 다이어트야.
언니 나 슬림 슬림 보니 가져왔어.
그리고 다이어트니까 양배추 먼저 먹어야겠지.
언니 다 양배추.
음. 하콩, 일로 안 와. 제발, 제발 좀 가만히 있어.
두쫀쿠가 몇 개면 제주도 여행을 갔다 올 수 있을까 이런 게 있더라고.
맞아, 맞아. 비행기 값이.
진짜 콘텐츠 잘 뽑는다.
왜냐면 본인이 그렇게
어. 한 돌려봐, 돌려봐.
근데 이거 사 등분 하면은 이거.
아, 너 먹어, 너 먹어.
어 언니 먹어, 언니 먹어, 언니 먹어.
아, 아니, 아니야.
아니, 먹어, 먹어, 먹어.
살쪄! 맛있는데?
진짜?
어떻게 맛있는 걸 매실은 안 먹어봐서.
그러니까 오빠 먹을 거지? 반, 이거 딴, 잘라줄게.
음!
야, 매실은 그래도 대단하다. 다이어트 한다고 하고 나서 이거 절대 바로 안 먹네.
그니까 두쫀쿠를 안 먹네? 진짜 안 먹지?
언니 먹어.
너 근데 왜 안 먹는다는 거야?
먹어도 되나?
<laughs> 견과류니까 같은?
음! 촉촉하다, 촉촉한, 촉촉하다, 촉촉한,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촉촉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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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달콤하다, 달콤달콤한, 촉촉하다.
조금 더, 조금 더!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맛있어.
집에 돌아왔고요. 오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운동을 좀 하고 자려고 합니다. 아까 제 식단이 좀 그렇긴 했지만 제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죄책감을 조금 덜기 위해서 운동을 좀 해볼 거예요. 한 사 분 만에 바로 땀을 좀 흘릴 수 있는 유산소 대용으로 하고 있는 운동입니다. 유튜브에다가 줌바. 부끄러워!
아, 이게 너무 힘들어. 아, 끝나자. 운동을 대충 끝내고 일단 땅바닥에 이렇게 주저앉아 있고요. 강아지가 앞에서 자꾸 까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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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빵빵. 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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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지. 하콩이 이러면 장난감 직접 찾아요. 하콩이 장난감 찾아와. 장난감 거기 있어. 모닝. 엥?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무서워라. 어머 미친 강아지 아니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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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힘들어요. 저는 매일 이런 삶을 살아요. 아, 수영 가야 됩니다. 음, 몸이 아파요. 주 오 회는 너무 빡센가 봐. 하지만 오늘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붓기를 빼기 위해서 수영을 갔다 와야 돼요. 웅둥이! 내려가자. 내려가. 파란 체크 수영복에 파란 수영복. 저 수경이 진짜 예뻐요. 짜잔. 예쁘죠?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설명을 못 해드려요. I'm sorry. 그리고 저는 늘 똑같은 옷을 입고 수영장에 갑니다. 왜냐면 그냥 어차피 바로 벗을 거기 때문. 갔다 올게. 오늘은 좀 바쁜 날이에요. 소속사 파티가 있는데 이제 저는 견주잖아요? 그래서 수영 갔다 오자마자 강아지를 데리고 애견 카페에 갔다가 파티를 가야 돼요. 왜냐면 우리 강아지 하루 종일 집에 놔둘 수 없으니까 애견 카페 가서 힘 좀 풀어놓고 가야 합니다. 아, 원래 오늘 설거지 했어야 되는데 설거지 못하겠다. 안녕, 빵구야. 어디 가서 우리 강아지? 일로 와서, 어서 어서. 아, 건지야, 건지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귀여워. 저는 빠르게 화장을 했고요. 이제 이 강아지 애견 카페를 갈 겁니다. 근데 지금 하콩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하콩이 귀여워. 하콩아. 응. 에? 하콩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착해요. 아, 네 시에 언니가 저를 데리러 오기로 했는데 지금 집에 가는데 삼십 분이고 옷 갈아입고 해야 되니까 바로 준비해서 또 나가야 돼요. 너무 바빠, 너무 바빠. 제가 오늘 가는 곳은 소속사의 신년회고요. 드레스 코드가 퍼스널 컬러예요. 그리고 강남 호텔에서 해가지고 하콩이는 같이 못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혼자 가야 돼서 나의 퍼스널 컬러 김하콩. 기본 옷은 이렇게 입을 거고요. 김하콩 같은 퍼자켓! 짜잔. 어때요? 좀 하콩이 같나요? First two!
아! 아, 색깔이 좀 다른데? 일단 퍼스트 쓰리. 어? 넘버 쓰리. 털 신발. 나 너무 더워 근데. 근데 좀 예쁜 것 같아. 좀 괜찮지 않아요? 나 좀 마음에 들어. 좀 예쁜 것 같아. 하콩이 대신에 하코이를 안고 갈 겁니다. 미친 여잔 줄 알겠죠?
안녕하세요, 닉입니다.
가고 있는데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이십 분 걸리는 거 싫어요? 강남 왜 이래? 진짜 강남 열받아.
눈치 챙겨.
내가 이래서 강남 안 사는 거야.
어?
에? <laughs> 예쁘다 언니.
안녕하세요. 예쁜 거 맞아?
응. 뭔가 지금 나 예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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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타셨어, 다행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제작이야, 이 쇼츠 몇이라고.
그니까 대단하다. 예.
적어도 많이는 안 줄 거야.
시간인데요. 여러분, 쇼츠 크리에이터스 데이 이공일육을 시작할 준비가 되셨을까요?
아, 게임하느라 어쩔 수가 없었어.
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무대에 올라.
아, 신발이 너무 안 벗겨져. 하콩아 기다려. 나도 너를 안고 싶어. 이야, 이야, 내가 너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이 꼬맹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여러분, 그냥 강아지랑 얌전히 집에 있는 것이 최고입니다. 하콩이 사랑해. 하콩이 사랑해. 어, 하콩이 사랑해. 어. 우리 모두 화이팅!